지금 우리가 비트코인, 우리가 암호화폐를 하는 사람이니까 비트코인이 가지고 있는 문제점에 대해서 제가 누누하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0.06%의 소수가 전체 비트코인 채굴된 양의 61%를 가지고 있고 중국의 채굴장이 70%가 있었는데 이번에 채굴장이 전부 다 문을 닫으면서 굉장히 악영향을 많이 끼쳤죠. 그리고 처리 속도가 굉장히 늦고 그 다음에 전송 수수료가 굉장히 비싸다. 거래소 전송 수수료가 얼마예요? 0.0009 BTC, 5천만 원이라 했을 때 한 번 전송할 때마다 45,000원이라는 수수료가 드는 겁니다. 이런 문제점이 있어서 비트코인 볼트가 나왔어요. 비트코인 볼트는 3키를 가지고 나왔죠. 송금 확정 철회. 송금 확정 철회가 가지는 그 송금 확정 철회가 가지는 그 의미를 여러분이 100% 다 이해하고 있는지 다시 한번 여러분들한테 질문을 한번 해보시고요. 그리고 우리가 일렉트릭 캐시가 나왔습니다. 지난 강의 때 제가 말씀드렸어요. 일렉트릭 캐시가 staking 기능과 거버넌스와 병합 채굴을 가지고 있다고. 이 staking, 거버넌스, 병합 채굴이 가지는 어떤 의미들을 우리가 정확하게 여러분이 지금 이해를 하고 있는지 여러분들한테 다시 한번 물어보십시오. 자, 그 다음에 WBTCV가 나온대요. 이 랩 비트코인 볼트가 나오는데 이 랩 비트코인 볼트는 지난 강의 때 말씀드렸어요. 바이낸스 스마트 체인에서 돌아간다고. 바이낸스 스마트 체인은 이더리움 ERC20 이더리움 체인과 호환이 된다고 말씀드렸죠. 하지만 이더리움 체인보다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지금 신규로 들어오는 NFT나 DeFi 시장에 들어오는 암호화폐들은 모두 다 거의 대부분이 바이낸스 스마트 체인을 선택하고 있다. 근데 우리 랩 비트코인 볼트는 바이낸스 스마트 체인에 적용해가지고 NFT와 DeFi 시장에 나온다. 그때 제가 무슨 얘기를 했어요? 자, 보이시나요? 보인다고 생각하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우리 해시 레이트가 9.467 XIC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거 여러분들 이해 못하시면 안 돼요. 9.467이었는데 지금 해시 레이트 분포도를 보면요. 바이낸스가 53%, BTC.com이 조금 뺏겼네요. 그쵸? 10%. 그 다음에 우리가 38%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셨죠? 우리 비트코인 볼트 재단에서요. 비트코인 볼트 재단에서 이 38이라는 숫자를 10까지 줄인다고 그랬어요. 기억하시나요? 기억 안 나시는 분은 저한테 다시 전화 주시고요. 10%까지 줄인다 그러면 이 28%, 38%에서 10을 뺀 나머지 28%도 누가 가져갈지를 고민을 해야 되는데, 그거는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월드 디지털 마이닝 협회에 있는 또 다른 채굴풀들이 들어와서 비트코인 볼트를 채굴하게 될 거를 저는 예상을 한다라고 여러분한테 말씀을 드렸죠. 자, 그러면 여태까지 아까 돌아가서 여태까지 채굴된 비트코인 볼트의 수량이 1380만 개. 1380만 개인데 지금 시중에 돌고 있는 거는 296만 개. 그러면은 296만 개를 빼면은 300만 개 빼고 1000만 개는 1000만 개는 누가 들고 있어요? 이 richest wallet들이 들고 있는 거예요. 1000만 개는 지금 홀딩 된다는 거죠. 그러면은 여러분들한테 제가 랩 비트코인 볼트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때 어떻게 했냐면, 여러분이 하나를 주시면, 여러분이 비트코인 볼트를 하나를 주면 저는 랩 비트코인 볼트를 하나 드리겠습니다. 근데 여러분이 주신 거는 비트코인 생태계니까 SHA256 계열이고요. 그리고 제가 내드리는 거는 ERC20 계열이 되겠죠. 그쵸? ERC20 계열이 되니까 DeFi 시장과 NFT에 쓰는 거예요. 자, 볼게요. BTS가 처음 모여서 회의를 했던 그 사진을 우리가 NFT 시장에 내놓는다고 볼게요. NFT 시장에 내놓을 거예요. 근데 비트코인 볼트를 예를 들어서 NFT 시장에 1억에 내놨어요. 1억에 내놓으면 도대체 비트코인 볼트가 몇 개가 드는 거죠? 한 1000개 든다고 볼게요. 아니, 1000개 넘게 들겠구나. 그래, 한 10,000개 정도 든다고 볼게요. 10,000개가 들면은 그 10,000개는 그 그림의 가치로 10,000개가 소모가 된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 10,000개는 다시 비트코인 볼트로 돌아오기에는 굉장히 어렵겠죠. 그리고 DeFi 시장을 볼게요. DeFi 시장에서 랩 비트코인 볼트를 1억에 대출을 해주기 위해서는 비트코인 볼트가 10,000개 정도가 전향이 돼야 되고요. 10,000개가 전향돼서 1억이 대출이 나갔어요. 그럼 이게 다시 대출이 환수가 돼서 비트코인 볼트로 돌아오기 위해서는 굉장히 많은 시간이 걸릴 겁니다. 왜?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 비트코인 볼트와 랩 비트코인 볼트는 1대1의 가치를 가지잖아요. 1대1의 가치를 가지고 이 암호화폐는 소수점 8자리까지 거래가 돼요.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우리가 10,000개가 랩 비트코인 볼트로 바뀌었을 때 이 10,000개지만 소수점으로 나눴을 때는 굉장히 많은 숫자로 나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DeFi 시장과 NFT로 갔던 아이들이 다시 비트코인 볼트로 돌아오기 위해서는 굉장히 많은 절차들이 필요할 거고요. 그 과정에서 생기는 굉장히 많은 또 수수료들이 있을 거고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10억 개를 발행하고 1억 개를 발행해서 이걸 DeFi 시장과 NFT 쓰겠다는 그런 암호화폐가 아니에요. SHA256 비트코인 계열에서 우리가 채굴을 하고 채굴도 지금 1300만 개밖에 안 됐는데 여기서 10,000개, 2만 개만 DeFi 시장과 NFT 시장에 돈다 해도 1300만 개에서 2만 개, 3만 개가 사라지는 거예요. 랩 비트코인 볼트화 되면서 어떻게 될지, 그리고 이게 바이낸스 스마트 체인에서 도는데 바이낸스가 지금 50몇 프로를 가져가고 있으면서 약 하루에 나오는 100개 곱하기 6 얼마였죠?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또 14,400개였나요? 14,400개에서 얘네가 7,200개를 하루에 가져가면서 바이낸스가 가져가서 거래를 시키기에는 바이낸스라는 거래소 자체가 너무 큰 거래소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그렇기 때문에 또 바이낸스가 비트코인 볼트를 상장시키기 위해서는 랩 비트코인 볼트도 자기네 체인에서 돌고 있기 때문에 제 예상으로는 동일한 시간에 같이 상장을 하지 않을까라는, 동일하게 상장을 하지 않을까 저만의 뇌피셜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비트코인 볼트라는 거는 여러분이 굉장히 큰 가치가 내재되어 있다라는 걸 알아야 돼요. 자, 그 다음에 지금 요 단어예요. SH256/ERC20/바이낸스 스마트 체인. 이거 이해 안 되시면은 여러분들 제 강의 다시 들으셔야 돼요. 그리고 월드 디지털 마이닝 협회 DDMS, 월드 디지털 마이닝 협회 DDMS 인증서 지금 내용 모르시는 분들도 분명히 이 내용 공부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 아스트라 있죠. 이 아스트라 뭐예요? 지난 강의 때도 말씀드렸지만 비트코인 볼트가 랩 비트코인 볼트화 되면서 DeFi 시장과 NFT 시장에 쓰이면서 소수점 8자리까지 막 쪼개져가지고 사용이 될 거예요. 근데 이게 코드에 대한 오류가 있다라면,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BTS 그 사진 한 장에 내가 1000분의 1의 가치를 가지고 있는데 그 1000분의 1의 가치가 사라져버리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코드가 오류가 있다 없다, 보안에 대한 오류가 있다 없다라는 걸 검증을 했는데 누가 할 거냐고. 그거를 이 아스트라제네카 아닙니다, 여러분. 아스트라라는, 저도 이거 찾는데 되게 힘들었어요. 이 아스트라라는 회사가 하는데 이 아스트라라는 회사를 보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그 대기업들의 홈페이지에 대한 보안, 그리고 걔네들이 가지고 있는 소스코드에 대한 보안을 검증해주는 역할을 하는 대형 기관이다라는 거죠. 우리는 다른 랩이라는 이름을 쓰고 있는, 혹은 랜이라는 이름을 쓰고 있는, 그렇게 전환되는 ERC20에서 DeFi와 NFT 시장에 쓸 수 있게 전환되는 그 암호화폐는 다르게 이 아스트라에서 검증을 된 하나의 학약서? 시험 성적서를 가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게 또 굉장한 의미를 갖죠. 그러면은 기존의 DeFi 시장과 NFT 시장에서 쓰이고 있던 암호화폐보다 검증된 암호화폐를 쓸 수 있다라는 거죠. 이게 중요한 의미를 가져요. 그리고 여러분들 이게 제가 그림 띄워놨죠. 이 스키즈볼트. 이 스키즈볼트라는 뭐냐면은 여러분들 배틀그라운드라는 오락이 있어요. 이거 핸드폰으로도 하고 요즘 젊은 애들이 요거예요. 요거. 요 그림 보이시죠? 요거. 이게 저도 가끔 즐겨 하는데요. 이 오락은 굉장히 전 세계에서 지금 굉장히 활발하게 하고 있는 겁니다. 그냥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다. 우리 세대 분들은 스타크래프트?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저보다 더 연배가 있으신 분들은 갤럭시? 갤러그가 갤럭시가 갤러그? <laughs> 옛날 오락실에 있던 전 국민이 다 아는 오락. 그러면 오락에 우리 한국 시장으로만 따지면 오락계의 유재석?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락을 하시는 사람 치고 배틀그라운드를 모르는 사람은 없는 거예요. 근데 이 배틀그라운드를 가지고 지금 얘네가 뭘 하고 있냐면 상금을 걸어놓고 이 비트코인 볼트로 홍보를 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그러면은 그리고 또 어떻게 해요? 그 게임 전문 방송인들 있잖아요. 게임 우리가 스포츠 경기를 하게 되면 해설자들이 있잖아요. 그런 전문 게임 해설자들을 놓고 지금 5개 국가에서 이거를 상금을 걸어놓고 지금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 배틀그라운드를 좋아하는, 뭐 굳이 비트코인 볼트를 모른다 하더라도 배틀그라운드를 나 좀 해 라는 분들이 접속을 해서 상금 대회가 열렸으니까 접속을 할 거고, 그거를 전문 방송인들, 그러니까 그 해설위원들이 게임 전문 해설위원들이 나와서 해설을 하는 거죠. 그러면은 비트코인 볼트가 뭐야? 그리고 아무래도 게임 쪽이다 보니까 젊은 분들이 많이 들어올 거고요. 그리고 젊은 분들은 암호화폐 시장을 많이 하죠. 거의 안 한 사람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검색이라는 걸 한번 할 수 있고요. 그쵸? 그렇게 되면 우리 비트코인 볼트가 좀 더 알려지는데 큰 역할을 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보시면 여기 t.me 비트코인 볼트 커뮤니티라고 되어 있는데요. 제가 이따가 요거 끝나고 저희 단톡방에다가 제가 공유를 걸어 드릴게요. 비트코인 볼트 커뮤니티가 있는데 이 비트코인 볼트 커뮤니티는 뭐라는 애들이냐면 비트코인 볼트를 홀딩하면서 비트코인 볼트를 홍보하는 하나의 모임입니다. 클럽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하나의 모임인데 얘네가 지금 뭐라고 있냐면 바이낸스 CEO한테 메시지를 보내고요. 그 다음에 코인마켓캡 회사로 메시지를 보내요. 질문을 던지는 거죠. 비트코인 볼트가 이렇게 있는데 너희들은 언제쯤 어떻게 생각하고 있어? 근데 이거를 어떻게 2,000명, 3,000명이 되는 이 클럽에서 무작위로 보내고 있다라는 겁니다. 제가 바이낸스 CEO면은 귀찮을 정도로 메시지를 받고 있는 거예요. 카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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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리면서 지금 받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지금 홍보 활동을 열심히 하고 있는데 바이낸스 CEO가 됐던 코인마켓캡 회사가 됐던 지금 비트코인 볼트를 모르진 않는다라는 거죠. 그런데 얘네가 이번에도 우리가 느낀 건데 암호화폐에 대한 우리가 등급제 심사라는 게 있습니다. 암호화폐 등급 심사라는 게 있는데 그 등급 심사 내용 중에 뭐가 있냐면 커뮤니티라는 게 있어요. 우리 이거 뭐야, 블록체인 관리사 시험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암호화폐 시장에서 한 가지 암호화폐가 영향력을 발휘하는데 중요한 건 기술도 있지만 중요한 건 이 암호화폐를 믿고 따라주는 커뮤니티의 파워입니다. 이 커뮤니티의 파워가 굉장히 중요한데 지금 우리 비트코인 볼트 커뮤니티에 전 세계에 2,000명, 3,000명들이 모여서 이 비트코인 볼트를 홍보하고 있고요. 우리 단톡방에 160명이 있지만 160명 중에 과연 몇 명이나 지금 여기에 들어갔을까요? 그럼 들어가지 않은 홀더들까지 포함하면은 우리 전 세계 100여 개국에 있는 홀더들이 있다는 그 커뮤니티가 가진 파워가 여러분들 어마어마한 거예요. 그럼 그 커뮤니티가 모두 다 볼트만 가지고 있느냐? 아니죠. 최소한 50% 이상은 다 일렉트릭 캐시도 가지고 있을 겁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 비트코인 볼트는요, 이제 우리가 시장에 참여해서 무언가를 하기에는 늦었어요. 늦었으니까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인지해야 될 건 뭐냐면 그 다음을 준비해야 돼요. 그 다음을 준비인데 그 다음이 생전 모르는, 생전 이제 막 나와가지고 엄마 배에서 나와가지고 이제 막 갓난애기처럼 울고 있으면 안 돼요.
갓난애기처럼 울고 있으면 안 되는데, 갓난애기처럼 울어도 돼요. 울어도 되는데 아빠가 이건희여야 돼. 아빠가 삼성 회장이어야 돼. 태어난 바닥이 너무 좋아야 돼. 태어났는데 저기 판자촌에 태어나면 안 돼요. 그러면은 얘는 제가 이건희 회장을 비교해서 좀 그렇긴 한데 어쨌든 굉장히 좋은 바닥에서 스타트를 하는 거죠. 금수저도 아니고 다이아몬드 수저죠. 근데 우리 일렉트릭 캐시가 지금 그런 거예요. 얘가 일렉트릭 캐시가 시장에 나왔는데 기술? 이건 진짜 두 번째 치고요. Staking, 거버넌스, 병합치고 이건 두 번째 치고요. 이미 유저가 어마어마하게 받쳐주는 상태에서 태어났는데 도련님, 주변에서 도련님, 도련님 이러고 있는 거지 지금. 그렇기 때문에 우리 지금 비트코인 볼트 우리 솔직히 말해 늦었어요. 그러면 이제 갓 태어난 일렉트릭 캐시를 모을 때입니다. 여러분들 이제 비트코인 볼트가 지금 시세가 많이 오를 거라는 건 저는 솔직히 의심하지 않습니다. 의심하지 않은데 지금 비트코인 볼트를 여러분이 뭘 하기에는 많이 늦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준비할 거는 일렉트릭 캐시라는 거. 일렉트릭 캐시 여러분 마케팅 해가지고 지금 우리가 저변확대라는 걸 통해서 받아들이는 수량이 절대 작지 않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지금 볼트 채굴 플랜까지 가지고 있는 분들은 볼트도 지금 보너스로 받고 있고요. 볼트 우리 지금 지급 전환으로 하신 분들 정말 훌륭한 판단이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들 지금 요거 설명 안 드렸구나. 현 마인베스트 시장 위치. 자, 아까 우리 이거 봤었잖아요. 우리가 9.8 XIC, 그쵸? 그럼 그냥 10 XIC라고 보고요. 그 다음에 일렉트릭 캐시가 12 XIC라고 보고요. 자, 볼까? 비트코인을 한번 보자고요. 실시간이에요, 여러분. 우리도 비트코인 볼트도 이렇게 될 거고요. 일렉트릭 캐시도 여러분 이와 같은 그림 그릴 거예요, 여러분. 자, 그리고 는 비트코인이 지금 현재 110 XIC를 가지고 있죠. 그러면 우리가 볼트가 약 10 XIC를 가지고 있고요. 볼트가 10 XIC를 가지고 있고, 그리고 일렉트릭 캐시가 약 2 XIC를 가지고 있어요. 두 개 합치면 12 XIC입니다. 그쵸? 근데 우리 처음 초창기 사업자분들은 아시겠지만 우리 마인베스트가 가지고 있는 XIC 값이 16 XIC, 17 XIC 막 이랬어요. 우리는 지금 보유하고 있는 그 채굴기량이 어마어마하죠. 그리고 중국의 비행기 격납고 같은 데에다가 그 풀지 않았던 새거 장비들, 그것까지 다 오픈이 됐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우리 마인베스트는요, 맘먹고 야 채굴기 다 연결해 돌려 그러면은 비트코인 생태계 10% 이상을 장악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은 지금 이 동글뱅이에서 10%면은 거의 바이낸스, 비아, BTC, BTC.com과 맞먹는 맞먹는 해시 레이트를 가지고 있는 회사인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해시 레이트를 전부 다 우리 사업이 있는 거죠. 마인베스트에서 개발한 비트코인 볼트와 일렉트릭 캐시라는 게 있기 때문에 그런 거지. 얘네 회사들처럼 일반적으로 비트코인만 채굴한다라고 하면은 우리는 다섯 손가락 안에 들어가는 어마어마한 회사라는 거죠. 이거를 굳이 회사가 발표하지 않아도 여러분들이 데이터 수치로만 봐도 얼마든지 아실 수 있는 내용입니다. 지금 미국이 굉장히 위기라는 거, 미국이라는 국가가 디폴트라는 단어를 쓴 위기가 왔다라는 거, 그게 지금 굉장히 중요한 거죠. 그런 단어가 나오고 중국이 지금 치고 올라가고 있고, 우리 신문에서는 거짓 정보라고 하면 안 되죠. 해석하기 난해한 정보들이 쏟아져 나오고, 금리는 계속해서 오른다고 하는데 2주 만에 금리를 2022년을 얘기했다가 불과 올해를 얘기하고 있고, 그리고 미국도 올해 말에 그런 어마어마한 긴축 정책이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처해 있는 상황에 대한 정확한 인지가 필요하다는 게 오늘 주된 내용이었습니다. 주된 내용이었는데 그 주된 내용을 가지고 우리가 무엇을 준비했을까 봤을 때 지금 여러분이 비트코인 볼트나 일렉트릭 캐시에 대해서 정확한 인지를 안 하고 있다라면 여러분들 지금 여기에 들어와서 잘못된 시간을 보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제가 다시 한번 보여드리는데 지금 보시는 화면 있잖아요. 요 화면이 이해가 안 되신다면 꼭 교육에 참석을 하십시오. 지금 우리가 가지고 있는, 지금 우리가 겪고 있는 이 시간이 얼마나 지금 중요한 시간인지 우리가 인지를 해야 됩니다. 요 화면 제가 캡처해서 단톡방에 올릴 테니까 요 화면 이해 안 되시는 분들은 아, 내가 지금 교육이 부족하고 그 다음에 내가 지금 무엇을 놓치고 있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아야 됩니다. 자, 원래 제 교육 재미없어요, 여러분. 제가 웃으면서 하지도 못하고요. 원래 재미없고 한 가지 제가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우리는 퍼스트그룹이죠. 마이닝시티에서 저희가 반드시 중심이 될 거고요. 교육 분야에 대해서는 저희가 반드시 중심에 설 겁니다. 여러분들이 조금만 더 저변 확대에 신경 써주시고 여러분들 파트너들 교육에서 이탈되지 않도록 여러분들이 조금만 중심 잡아주신다면 여러분들뿐만이 아니라 여러분들 파트너분들까지 모두 다 어마어마한 기회를 잡을 수 있습니다.